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영웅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가수 행사 섭외비 탑텐을 들고 왔습니다. 트로트 무대는 행사장에서 분위기를 가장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는 무기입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십 위는 무대에서 관객을 단 십 초 만에 찐이야 모드로 만드는 바로 그 남자, 영탁. 영탁 무대는요, 일단 시작하면 관객들이 자동으로 흔들리게 되는 제어불가 댄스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현장 반응은 늘 터지고 무대 스타일은 정말 말이 필요 없죠. 텐션 제작자입니다. 예산이 조금 빠듯한데 그래도 큰 반응이 필요하다? 영탁이면 보장됩니다. 자, 구 위는 요즘 행사계에서 조용히 올라오는 분, 감성과 파워 창법의 조화, 손빈아. 이분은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엠씨까지 되는 만능형이에요. 한 명 섭외하면 두 명 효과. 행사 기획자들 눈이 반짝반짝하죠? 노래, 멘트, 진행 가능, 그리고 믿고 듣는 고급 감성. 현장 분위기 잔잔하다가 폭발의 황금 흐름이에요. 행사 엠씨 따로 안 쓰고 싶다? 손빈아님 불러보세요. 예산 절약과 만족도 상승. 그래서 기획자 미소 아주 장착됩니다. 자, 팔 위는 등장만 해도 금쪽이 느낌 나면서 노래 부르면 관객들 감탄사가 자동 출력되는 정동원. 이 친구는 말이죠. 감정 몰입도가 너무 좋아서 무대 중간에 관객들 표정이 갑자기 진지해져요. 아이부터 할머니까지 전부 집중되는 기적의 무대죠. 정말 어린 나이에 완성도 높은 라이브가 보장됩니다. 팬층, 전국민 연령대 모두 커버되죠. 행사 분위기 조용하다가 축제에서 오늘 감동 한 스푼 넣고 싶다 하면 정동원님. 자, 이번엔 칠 위. 칠 위는 등장만 해도 분위기가 햇살처럼 밝아지는 남자, 안성훈님입니다. 이분은 진짜 어떤 무대든 상큼함 그리고 긍정 에너지를 뿌리고 갑니다. 관객이랑 호흡하는 능력도 너무 좋아서 보는 사람도 저절로 웃음 나와요. 무대 환기 능력 top class, 친화력 정말 매우 높죠? 행사 만족도 거의 무조건 최고입니다. 기획자들 사이에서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불린다는데요. 자, 이번엔 육 위. 육 위는 요즘 가장 빠르게 성장한 트로트 루키 박지현 님입니다. 어, 감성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주고 잔잔하게 시작해서 후반부에 감정을 폭발시키면서 관객을 완전히 빨아들이죠.
감성 보컬의 안정적인 음색, 특히 젊은 층에게 인기 상승 중이에요. 기업 행사 선호도 폭증이라는데요. 이제는 신인 느낌 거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완전 주력 라인업급이에요. 자, 이번에 오 위. 오 위는 말이 필요 없는 분, 트로트의 상징이죠. 바로 장윤정님입니다. 장윤정님은요, 무대에 올라가는 순간 관객 평균 연령이 다섯 살 젊어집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마법 같은 존재예요. 자, 대표곡으로 초혼, 어머나, 꽃, 돼지다리 이런 노래들이 있죠. 현장 반응 전 세대 동시 폭발. 무대 완성도는 이십 년간 증명된 클래스죠. 오늘 무대 실패하면 안 된다? 그런 날은 무조건 장윤정님 섭외하면 끝납니다. 자, 사 위는 바로 손태진님. 이분 무대 보면 관객들이 갑자기 조용해지고 고급진 감탄사만 나오는 그분입니다. 노래가 시작되면 분위기가 진짜 품격 업됩니다. 행사장 전체가 클래식 콘서트 느낌으로 바뀌어요. 성악 기반의 독보적인 음색, 고급스러운 분위기. 무대 딱 끝나면 기획자들끼리 와, 이건 정말 예산값 했다 하는 그런 가수죠. 자, 다음은 삼 위. 삼 위는 감성 트로트의 정석을 보여주는 바로 김용빈 님입니다. 이분의 공연은 진짜 잔잔한데 강하고 부드러운데 깊습니다. 천 명 관객이 동시에 숨 멈추고 듣는 독특한 장면이 자주 나와요. 팬층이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 비중이 가장 높고 무대 분위기가 집중력이 정말 최고예요. 섭외 상승률 이천이십오 년에 상위권입니다. 현장에서 감동 주는 무대 필요하다? 그러면 김용빈 님이 정답입니다. 자, 다음 이 위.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행사계를 흔든 장구남자 박서진. 일단 무대에 장구가 등장한다? 그 순간부터 행사 끝입니다. 관객들의 텐션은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고 행사장은 거의 축제, 페스티벌 모드로 바뀌죠. 장구 퍼포먼스, 관객들 난리나고 대형 행사에 정말 최적이에요. 지자체 섭외 일 순위. 진짜 행사 기획자들이 하는 말이 박서진 섭외하면 걱정 끝입니다. 자, 다음 대망의 일 위는 이미 예고된 그 이름, 임영웅님입니다. 이분은 그냥 가수가 아닙니다. 행사 시장의 법칙을 다시 쓰는 존재입니다. 브랜드 파워, 팬덤 규모, 음원, 성적, 무대 퀄리티 전부 최상위. 관객 동원력, 그냥 인간 콘서트예요. 그가 서는 순간 공연장 분위기 자체가 다릅니다.
무대 퀄리티는 콘서트급, 경제적 효과, 지역 행사 매출 상승, 팬덤 전국 단위 활성화. 그래서 섭외비 일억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대한민국 행사계에서 일 위 자리가 전혀 이상하지 않은 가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기준 트로트 가수 행사 섭외비 탑텐을 재미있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최애는 누구였나요? 어떤 행사에 가보고 싶어지셨나요? 그리고 다음엔 어떤 순위를 다뤄볼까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면 여러분은 이미 트로트 정보 고수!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